안녕하세요 여러분, 투덜입니다. 쉽겟에서 저 주문한 제품이 또 하나 있어서 이렇게 또 카메라를 다시 켰네요. 자, 뭔지 일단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뭐 같은 같이 온 제품인데 잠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킹캠프 제품이고 outdoor furniture. Outdoor furniture는 뭐냐? 밖에서 쓰는 가구라는 소리인가? 응? 그러네. <laughs> 밖에서 쓰는 가구네. 맞네. 자, 킹캠프. 자, 오늘의 제품은 이겁니다. 무엇이냐? 접이식 야전침대 되겠습니다. 야전침대. 조립식 말고 그냥 접이식. 한번 빼볼게요. 이게 뭐 이렇게 딱 씌우게 또 이런 것도 돼 있네요. 버클, 버클도 이렇게 딱 돼 있고, 뭐 그냥 뭐 피는 방법이야 뭐 그냥 피면 되겠죠? 조립식 야전 침대만 써봤지 이런 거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어. 어허. 이렇게 딱 완전히 눌러야 되네요. 어리버리 그냥 하면 안 되고 요 가운데를 빵빵하게 눌러줘야 됩니다. 자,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옆에 좋은 게 이렇게 또 수납이, 수납할 수 있는 또 이런 게 달려 있어요. 이 스킨 자체에 뭐 밤에 누워서 핸드폰이나 뭐 여러 가지 넣을 수 있는 이런 수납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스킨 자체도 굉장히 튼튼해 보여요. 단단하고 아주 텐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지, 이런 프레임 자체도 지금 굉장히 튼튼해 보여요. 알루미늄 재질인 것 같은데 사이사이에 이런 잡아주는 이런 지지대, 이런 플라스틱 이런 것도 굉장히 튼튼해 보이고, 자, 밑에 보시게 되면 또 더 이상 뭐 크게 벌어지지 않게 잡아주는 이런 또 줄이 또 양 앞에 이쪽에 하나 또 이쪽에 하나 이렇게 있어 가지고 하중을 잘 버틸 수 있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이런 뭐 바닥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튼튼하고 이런 거 플라스틱 이런 이음새 부분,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허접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튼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 어떤지 처음 써보니까. 어우, 어, 약간 이쪽이 높아요. 살짝 높아서 약간 베개, 베개 느낌도 있고. 야, 좋은데? 오, 일단 느낌은 굉장히 좋습니다. 튼튼하고 텐션이 아주 짱짱해. 별로 좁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일단 느낌은 굉장히 편합니다. 이 스킨이 뽀시락대는 소리가 없네. 제가 기존에 쓰던 그 노브랜드는 굉장히 뽀시락뽀시락 거려가지고 좀 신경 쓰였는데, 요거는 스킨 자체의 그런 소리가 전혀 없습니다. 오, 오 좋아. 오, 가운데도 지금 딱 잡아주는 그게 있어가지고 너무 와, 좋다. 제가 기존에 쓰던 야전 침대 있잖아요. 그건 조립식. 그건 조립을 해야 되잖아요. 굉장히 불편해요. 어떨 때는 이 부피라든가 무게를 생각해서 좀 미니멀하게 갈 때는 그걸 가져가서 쓰긴 하겠지만, 굳이 오토캠핑 갈 때는 바로 옆에 차 대고 하기 때문에 굳이 그런 것까지 감안할 필요 없잖아요. 근데 혼자 솔로 캠핑이라든가 아니면 또 얼른 가서 세팅하고 그럴 때는 그것도 굉장히 귀찮습니다. 예. 그거 야전 침대 하나 조립하고 나중에 또 철거하는 것도 은근 귀찮아요, 그게. 근데 요거는 딱 그냥 바로 펼치기만 하면 되니까, 제가 그래서 요거를 요번에 정말 벼르고 벼르다가 요번에 한번 주문했는데, 뭐 여러 제품이 많이 있었는데 가격도 좀 뭐 저렴한 편이고, 그래서 요 킹캠프 걸로 요걸로 하나 주문했는데, 또 몰테일에서도 하나 주문했어요. 또 킹캠프 거. 그건 나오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게 지금 현재 스펙을 보시게 되면은 뭐 이게 현재 지금 무게가 칠 점 이 킬로그램이에요. 칠 점 이 킬로그램이면 뭐 그렇게 부담되는 무게는 아니죠. 오토캠핑 갈 때면 그 정도야 뭐. 길이가 백구십, 그리고 폭이 육십팔, 그리고 높이가 사십팔. 요 헤드, 헤드 부분이 사십팔이고 요, 요 부분은 삼십팔. 현재 지금 이게 버틸 수 있는 내하중이 백이십 킬로그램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제가 뭐 몸무게가 그 정도는 안 나가니까 제가 쓰기에는 충분한 그런 스펙인 것 같고요. 또 요거 제품은 제가 지금 같이 이렇게 또 주문한 게 있는데, 이렇게 또 같이 또 세트로 있더라고요. 담요, 담요 한마디로. 어, 요거 저 좋네. 와, 저거네요. 저거 뭐라 그러지? 거의 뭐 침낭식으로 침낭 속에 넣는 걸 뭐라 그러죠 그거? 근데 써보질 않아가지고 이름을 모르겠네. 아무튼 침낭 속에 넣는 그런 내피, 한마디로 더 훨씬 따뜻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내피 그런 거고, 요거는 바닥에 까는 요거 뭐 매트, 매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쿠션을 잡아줄 수도 있고, 또 보온도 겨울에 한기도 막아줄 수 있고 있는 그런 제품이네요. 좋네. 이거 다 이렇게 딱 걸게 돼 있네. 이렇게 여기 걸게 돼 있고, 돼 있고.
침낭으로 써도 되고 뭐 이불로 써도 되고 다 뭐 겸사겸사 되겠네요 뭐. 자, 한번 다시 누워볼까? 아, 아 완전 좋은데? 이야, 오, 에어매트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요거, 요거 지금 바닥에 요거 깔, 요거 씌우고 누워보니까 굳이 에어매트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이제 곧 뭐 동계 캠핑이잖아요. 여기다가 요 사이에다가 전기장판 하나, 전기담요 하나 깔고, 그 다음에 침낭 요거 딱 뒤집어 쓰고 침낭 속으로 쏙 들어가면은 거의 뭐 쪄 죽을 듯한 그런 스펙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좋네. 예, 마음에 들어. 음, 무엇보다 설치, 철수하는 그런 부담감이 없어서 좋다는 거고. 네, 한번 이제 했으니까 접어볼게요. 이렇게 접는 거겠지? 어, 이렇게 그냥 벌린 대로 그대로 이렇게 네, 한 거고, 펼 때는 그대로 펼치고 가운데로 한번 빠생 빠생 이렇게 빠생 눌러주면 끝나고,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접고. 오, 좋아. 십 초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을 그런 정도 제품이네요. 자, 지금까지 쉽겟에서 장만한 접이식 야전 침대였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좋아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앞으로 또 잘 겨울에 돌아오니까 요거 활용해서 또 캠핑 혼자 솔로 나갈 때는 요거 거의 요걸로 갖고 나가야 될 그런 분위기예요 지금. 예. 다음 달에 또 다른 제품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안녕히 계세요.